이재명 대통령 후보 공약 농어촌 기본소득. 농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인구는 줄고 젊은이는 떠나고 마을은 점점 텅 비어가고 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이런 현실에 주목했습니다. 그가 제안한 해법, 바로 농어촌 기본소득입니다. 농촌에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매년 최대 100만 원까지 지역 여건에 맞춰 지방정부가 지급합니다. 그 목적은 단순한 지원을 넘어서 농어촌에 사는 삶이 지속 가능하다는 신호를 주는 것. 모두에게 기본소득을 보장함으로써 도시와 농촌의 격차를 줄이고 사라지는 마을의 생명을 되살리겠다는 겁니다. 여기에 더해 이 후보는 농촌재생뉴딜 300 프로젝트, 재생에너지 기반의 에너지마을, 식량안보 직불제, 그리고 농지 전수조사 같은 다양한 농정 공약을 내놓았습니다. 이 모든 공약의 중심에는 사람이 떠나지 않는 농촌을 만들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. 농촌이 다시 살아나는 미래, 이재명 후보는 그 첫걸음을 기본소득에서 시작하겠다고 말합니다.